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로지텍 M720 무선 마우스는 뛰어난 그립감과 초고속 스크롤이 특징입니다. 최대 3대 PC와 멀티 페어링이 가능해 편리하고 배터리 수명도 최대 2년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무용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4위입니다. 로지텍 리프트 버티컬 마우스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 건강을 지켜줍니다. 우아한 로즈핑크 컬러와 뛰어난 그립감이 매력적이며 무소음 클릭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편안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손목 통증 예방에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로지텍 G304는 유선 같은 빠른 반응 속도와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는 무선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며 편안한 그립감으로 모든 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로지텍 G102 2세대 LIGHTSYNC 게이밍 유선 마우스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그립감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적합해요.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며 화려한 RGB 조명으로 분위기를 업그레이드합니다. 1위입니다. 로지텍 G102 2세대 게이밍 유선 마우스는 놀라운 디자인과 성능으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화이트 컬러와 LED 효과가 화려하며 편안한 그립감과 빠른 반응 속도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원하는 커스터마이징도 손쉽게 가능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